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함수 부분에 대한 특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함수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함수는 간단합니다. 대응 관계라고 보시면 되고요. 함수식이라고 하는 것은 대응 관계의 법칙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x라는 범위에 1, 2, 3이라는 세 가지 숫자가 있고요. 이 y라는 범위에는 공역이 되겠죠. 2, 3, 4라는 숫자가 있을 때 이 1은 2에 대응이 되고 2는 3에 대응이 되고 3은 4에 대응이 된다라고 한다면, 예를 들어서 우리 많이 봤던 박스 있죠. 어떤 박스에 x라는 숫자를 넣었을 때 과연 y라는 수가 나온다. 그러면 이 과정에서 어떤 법칙으로 이 x와 y의 수가 나오게 됐는지, 자, 1을 넣었을 때 2가 나온다고 한다면 x에다가 1을 넣었을 때 1을 더해줘야지 2가 나오겠죠. 1에다가 1을 더하니까 2가 되니까, 예를 들어서 2를 넣었을 때 3이 나온다. 마찬가지로 x 플러스 1이라는 식이 만족합니다. 3을 넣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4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겠죠. 즉, 이 함수, 이 박스 안에 x라는 숫자를 넣었을 때 y가 나오게 되는 각각의 1, 2, 3에 대응되는 2, 3, 4라는 숫자가 나오기 위해서는 이 x 플러스 1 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이 y라는 숫자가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봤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1씩을 더해줬을 때 이 대응 관계가 성립을 한다. 그럼 결국 x에서 1을 더해줬을 때 y가 나온다 라는 식이 성립한다고 볼 수 있을 텐데, 이거 자체를 함수, 그리고 x 플러스 1은 y, 이걸 바로 함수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즉, 함수라는 것은 1과 2의 대응, 2와 3의 대응, 3과 4의 대응, 관계 자체를 함수라고 의미를 하는 거고, 이 대응 관계에 있어서 일정한 법칙들이 존재한다. 즉 플러스 x에서 플러스 1만큼을 더한 것이 y다 라는 일정한 법칙이 존재한다 라고 했을 때 그 법칙을 함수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이거 좌표 평면에 표현을 하게 되면 자, x와 y의 좌표 축이 있고요. 간격을 좀 일정하게 해야지 설명하기가 좀 용이해서 좀 꼼꼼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, 2, 3, 4, 5 라는 좌표가 있고요. y축도 마찬가지로 1, 2, 3, 4, 5 라는 좌표가 있습니다. 자, x1과 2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? x1이었을 때 y축 2. 자, 점이 여기 찍혀 있을 거고요. 2였을 때 3. 점이 여기 찍히게 될 겁니다. x3이었을 때는 4. 점은 이렇게 찍히게 될 거예요. 즉, 이 함수를 좌표로 표현하게 되면 각각 세 가지 좌표 점들이 나오게 되고요. 이 점이 이렇게 세 가지 찍히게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이 x, 즉 정의역의 범위가 무한대고요. 실수 범위 내에서입니다. Y라는 공역의 범위도 무한대라고 했을 때 이 대응되는 점들이 마찬가지로 플러스 1, 플러스 1, 플러스 1, 플러스 1 이 더해줘서 x에서 플러스 1 더해줘서 y가 나온다 라고 하는 이 함수식의 법칙이 계속 적용이 마찬가지로 될 거고 x, y도 무한대로 정역과 공역이 늘어난다 라고 했을 때 이 좌표 평면에 찍히는 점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한히 찍히게 될 거예요. 즉 점이 무수히 많이 모이게 되면 뭐가 되죠? 그렇죠. 선이 되게 됩니다. 즉 이 선으로 표현한 것이 결국 이 함수식을, 이 x 플러스 1은 y라는 함수식을 좌표 평면에 하나의 함수로 표현을 한 거예요. 결국 이 x 플러스 1은 y, 함수는 일반적으로 fx라고 표현을 하는, 결국 fx는 x 플러스 1이라는 함수를 좌표 평면에 표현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게 되죠. 결국 정리를 해보면 함수라는 것은 대응 관계다. 즉 각각의 x, y라는 값이 대응이 되는 것 자체가 함수고, 함수식은 이 대응이 될 때 일정한 법칙을 가지고 있더라. 예를 들면 플러스 1만큼을 더한 게 y 값이 나오게 된다라는 일정한 법칙을 가지고 있더라. 이거 자체가 함수식이다. 그리고 그걸 좌표 평면에 표현을 하게 되면 각각 x, y가 무수히 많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서 선이 이루어지고 그 선이 결국 함수식이라는 하나의 함수식을 가지게 되고 좌표 평면의 선이라는 것으로 표현이 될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.
네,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우리 역함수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나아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